지금 대한민국 부동산은 가계대출 부채로 쌓아올린 전세대출까지 겹쳤잖아요. 그걸로 올린 주택가격이 정상은 아니지 않습니까? 당연히 대출이 많아지면 소비가 줄죠.
네.
이자를 많이 내야 되니까. 소비가 줄면 기업이 매출이 줄잖아요. 매출이 줄면 사람 줄여야죠. 사람 줄이면 실업자 늘어나죠. 실업자가 늘어나면 쓸 돈이 없으니까 소비가 또 줄죠. 이 디플레이션의 이제 악순환의 어떤 시작이 될 수 있다.
아,
일본 버블 붕괴 당시하고 거의 같은 수준이거나 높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지표들이 충분히 위험이 와도 막을 수 있다.
어,
다만 무리하게 투자한 분들은 다 좀 안 좋은 고민스러운 상황이 도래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이천삼십삼 년 고맘때쯤에 그런 일이 확실하게 시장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예.
네, 최근 영끌하는 사람이 서울 아파트 매수자 열 명 중 세 명이 육억 이상 대출이라는 기사 제목이 떴다고 해요. 이 부동산 영끌 투자에 많은 사람이 몰리는 이유가 뭘까요?
탐욕이죠.
아,
탐욕. 물론 부동산 우리 이공삼공 사공 세대분들 지금 사십 초반이시면 십 년 전에 삼십 초반이잖아요. 그때부터 지금 이천십오 년부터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집값이 오르는 것만 봤잖아요.
네,
대책이 나와서 움찔하긴 했지만 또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우리가 학교 생활하다 대학을 나오고 직장 생활하면서 조금 사회와 이, 이런 부분에 자본주의에 대해서 피부로 느끼기 시작하면서 피부로 십 년 동안 겪은 게 계속 오른 거예요. 주위를 보니까 갭 투자해서 돈 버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이번 이 십 년 동안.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 이건 아닌가 아닌가 하다가 지금 어떻게 되겠어요? 아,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닌가라는 프레임이 지금 팽배해요. 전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한테. 근데 중간에 한번 꺾였잖아요. 이십이 년도에 영끌 뭐 물려 막 이래가지고. 그게 좀 혼동스러우신 거예요. 그 상태에서 사람이 열 명 있으면 두세 명은 꼭 고문관이 있고 두세 명은 공부 잘하고 이런 것처럼 꼭 그, 그 부류가 좀 나눠지잖아요.
네,
그 뭐 우주의 법칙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요번에 이제 계엄 때 아까 제가 일부 때인가 말씀드렸지만 대출을 좀 풀었다 그랬잖아요. 어수선한 틈을 이용해서.
네,
근데 그 대출이 이제 전세 끼고 살 수 있는 생애 최초 대출이라는 단어가 뭐예요? 첫 처음으로 집을 마련하니까 들어가서 잘 살으라고 정부에서 대출을 많이 해주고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거를 예측하고 해준 건데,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풀었냐면 전세 끼고 사는 거, 그거에도 대출을 해주는 거로 풀어놓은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생각해 볼까요? 십억짜리예요. 그 생애 최초 대출이 지금은 대책으로 칠십 퍼센트로 바뀌었지만 엘티브이, 엘티브이 아시죠?
네,
우리 그, 저 구독자 여러분들. Loan to value라고 해서 집이 십억짜리면 칠십 퍼센트면 칠억 대출해주는 그 비율을 이제 엘티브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팔십 퍼센트까지 해준 거예요. 그러면 내 돈 이십 퍼센트만 있으면 들어가서 살 수 있잖아요.
네,
얼핏 들으면 좋은 정책인데 이거를 갖다가 전세 끼고 사는 것도 인정을 해주니까 어떻게 돼요? 자, 이십억짜리 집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네,
이십억에 팔십 퍼센트면 십육억이잖아요.
네.
내 돈 사억 있으면 강남 집을 사요, 안 사요?
살 수 있죠.
와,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그 와중에 전세가 십억이 들어있네?
어,
와, 어떻게 보면 돈 안 내고도 살 수 있네? 그죠? 엘티브이가 팔십 퍼센트니까 전세가 십억이 있으면 십억만 있으면 되니까 오십 퍼센트만 써도 이게 이제 붐을 탄 거예요, 이번에.
네.
그러면 위험하잖아요. 전세 끼고 만약에 조금 돈이 모자라서 뭐 삼억, 일, 이억은 괜찮지만 삼억, 사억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이자를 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분들 생각은 뭐예요? 삼억 이자를 해봤자 사 퍼센트면 백만 원씩 일 년에 천만 원이네? 어, 삼 년 내가 버티면 삼천만 원 들어가네? 집값이 삼억 뛰면 나는 와우 이런 거예요.
어,
이거를 갖다 정부에서 판을 깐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열 명 중 세 명은 육억 이상 대출, 그거의 원인이에요. 누가 판 만들었죠? 근데 그분들이 만약에 뒤에서 사는 사람이 없어요.
네.
없고 전세 가격이 내려가고 주택 가격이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파산이에요. 여기에 들어간 거예요, 이분들이. 제가 볼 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 같은 경우에는 강남에 희소성이 있으니까 기대치가 높아서 더 그런 거고, 강남이 불장이었잖아요.
네. 네.
강남 막 뛸 때 노도강은 조용하잖아요. 왜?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적다라고 판단하니까 별로 안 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시장 판단 되죠. 아, 투기성이구나.
네.
투자라고 얘기했죠, 본인들은.
네.
그러나 투기와 투자의 분위기는 분명히 다르죠. 뭐 제가 말씀 안 드려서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성이라는 거는 자기가 충분히 감내할 수 있을 때, 어떤 경제 유동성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도 감내할 수 있을 때를 안정적인 그 자본 헤지라고 그러나요?
음, 네.
위험관리 회피, 이 기능 수준을 하는 거라 투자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나머지는 폰지나 사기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고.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이렇게 몰렸다.
어,
간단한 논리죠. 저부터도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삼공인데 백수예요.
네.
이왕 이렇게 된 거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저처럼 어 이거 내 돈 일억만 뭐 어디서 뭐 피투피나 저 사채를 받아가지고 들어가요. 그 투잡 뛰고 사채 이자는 생각하고, 그럼 십억짜리 집을 전세 끼고 가볍게 사죠.
네.
대출 오억, 오억이 얼마야?
그쵸. 그쵸.
이자 오 하면 오, 사, 이십, 이백, 백팔십만 원 됐다.
어,
내가 삼 년 동안 이백만 원씩 번 거 다 이자 붙고 라면 먹고 삼 년 뒤에 만약에 집값이 삼억이 오르면 어떻게 돼요?
네. 아이고. 완전 thank you죠.
그거를 생각한 분들이 이번에 이렇게 많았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몰리는 이유가 무엇이냐 물어봤잖아요.
네.
그게 원인이 아닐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어,
물론 실수요자분들도 활용하셨을 거고, 이 비율이 제가 보니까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시장이 이렇게 달아올랐죠. 네.
그럼 이제 그런 영끌족 분들은 지금이라도 빨리 갖고 있던 걸 처분하는 게
사람의 탐욕이 그렇지 못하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저 이천이십 년도부터도 영끌은 구제하면 안 된다라고 대놓고 얘기를 하니까 깜짝 놀란 게 그거예요.
네.
다 아는데 영끌 구제는 말도 안 돼. 돈 벌면 자기들은 챙기고 가고 안 벌면 뭐 나라가 구-, 말도 안 되는 어떤 논리를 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더니 젊은 세대들한테 막 그게 막 쇼츠가 막 돌아다녔나 봐요.
네. 네.
맞다 맞다 처음 얘기인데 지금 이제 다 아시잖아요. 제가 지금 얘기해도 태클 걸 분들이 없을 거요.
네.
그죠? 영끌 자기가 책임져야죠. 그죠?
그렇죠.
네네.
네, 그리고 한국은행 보고서에 따르면은 한국의 민간 부채 비율이 일본 버블 붕괴 당시와 유사하다는 수준, 유사한 수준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네. 네.
이러한 부채 수준이 부동산 시장에 또 어떤 위험을 초래할 수 있을까요?
어, 한번 리스크가 발동됐을 때 대처가 안 되면 경제는 심리라고도 하잖아요.
네,
아시겠지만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은 가계대출 부채로 쌓아올린 전세대출까지 겹쳤잖아요. 그걸로 올린 주택가격이 정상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생각해보세요. 대기업을 나오신 분이 전세값도 안 된다니까요. 사, 오 년 열심히 둘이 모아서 선남선녀 이렇게 만났어요.
네,
전세 갔더니 돈이 모자라. 그럼 헤어져야 돼요. 이런 상황이에요, 대한민국이. 대기업인데. 그러면 중소기업 다니는 분은 어떻게 해요? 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좀 심각하다. 그래서 한국은행 보고서에서 이미 이제 가계부채에 대해서 계속 한 이, 삼 년 동안 한 번씩 냈어요.
네,
냈는데 아이엠에프 보고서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계부채로 인한 경제에 대한 영향인데 시사점인데 요점은 그거예요. 아, 아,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소비가 줄게 돼요. 일단 당연히 대출이 많아지면 소비가 줄죠.
네,
이자를 많이 내야 되니까. 소비가 줄면 기업이 매출이 줄잖아요.
그렇죠.
뭐 그 다음 스토리는 저번에 얘기한 게 아시잖아요. 매출이 줄면 사람 줄여야죠. 사람 줄이면 실업자 늘어나죠. 실업자가 늘어나면 쓸 돈이 없으니까 소비가 또 줄죠.
네,
이 디플레이션의 이제 악순환에 어떤 시작이 될 수 있다.
네, 어,
물가는 안 올라가고 쓰는 사람이 없으니까.
네,
근데 임금도 못 올려. 기업 입장에서 매출이 안 나가니까.
네,
그러면 이제 조금 그래서 보고서에서 이미 다 다뤘고요. 일본 버블 붕괴 당시하고 거의 같은 수준이거나 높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지표들.
어,
이 지표 외에 가처분 소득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일본 그때보다 높고, 또 피케티 지수라고 있어요. 피케티 지수도 일본보다 높습니다. 지금. 그 이십일 세기 자본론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 이게 심각하다는 걸 다 이제 알고 있습니다. 정부 당국자들은 다 알기 때문에 요번에 대책도 그걸 다 인지하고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 부채 수준이 부동산에 어떤 위험을 초래할까요가 질문이신데, 대한민국은 일본보다 좀, 뭐 제가 국뽕이라서가 아니라 일본보다 우리가 좀 나은 것 같지 않아요? 여러 면에서 뭐 인간적인 면이나 하는 정치 행태를 봐도.
네.
그러면 우리가 좀 낫잖아요. 그럼 우리도 일본 따라서 자본주의 시스템에 의해서 부득이하게 부채가 동반된 버블을 이르, 지금 버블 상태지만 이게 일본처럼 순식간에 꺾일 때 그 시절에는요, 금융 스킬에 대한 툴이 완벽하게 정립이 전 세계적으로 안 됐어요.
네.
여러분, 그러고 나서 뭐가 터졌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 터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금융에 대한 시스템과 금융 건전성, 은행 금융기관들의 어떤 감시 이런 기능들이 많이 좋아졌어요. 대한민국은 그나마 뭐 디티아이 기억나실 거예요. 노무현 때. 이런 것도 그때 시작했고, 일본은 그거 없이 쭉 왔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몰 저팬, 뭐 슬로우 저팬 형태로 나타날 수 있어요.
음. 네. 네. 어.
대세는 거스를 수 없다고. 그러면 우리가 대처 방안이 일본보다 더 좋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이걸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막을 수는 있는데 가랑비에 옷 젖듯이 가랑비가 조금만 오면 좋은데 계속 오면 그렇잖아요. 일본은 그냥 한번 소나기를 세게 맞은 거예요. 정말 쓰나미 정도로.
아. 네.
근데 그 쓰나미를 삼십 년에 나눠서 맞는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일단 버티긴 버티는데 힘들죠.
네. 네.
뭐 그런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 근데 우리는 뛰어난 민족이니까 또한 뭐 만약에 그런 순간이 오더라도 오 년, 십 년 안에 극복할 것 같아요.
어.
아이엠에프 극복하듯이 극복할 때 부동산에 대한 패러다임이 바뀌겠죠.
어. 네.
아, 이게 인구 감소와 이런 게 겹치면서 어, 우리도 일본하고 비슷한 모양이네.
어.
그래, 맞아. 이거 집은 투기꾼들의 어떤 뭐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고, 그래, 집은 투자 자산으로 어느 정도 인구가 증가하고 경제가 발전하고 이럴 때 가능한 거지, 인구도 감소하고 경제 성장률이 낮은데 이게 계속 지속 가능하기는 쉽지 않겠구나 판단되면 주택 가격이 일본은 푹 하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푹 이렇게 됐지만 우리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푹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어. 음. 음.
Step by step으로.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
그걸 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위험이 와도 막을 수 있다. 다만 무리하게 투자한 분들은 다, 어, 좀 안 좋은 고민스러운 상황이 도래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어.
특히 이천삼십삼 년 되면 아마 그 이거 박제가 되죠. 이 유튜브는.
네.
이천삼십삼 년 고맘때쯤에 그런 일이 확실하게 시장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어.
예.
근데 그러면 일본은 버블 붕괴 이후 집값이 정상화를 찾아간 건가요? 아니면 더 떨어진 건가요?
진실 팩트를 전달해 준 게 기자분들의 멋있는 모습이잖아요.
네.
예전에. 요즘 많이 사라졌어요.
어.
그러니까 일본이 올라온 걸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일본 도쿄도의 어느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만약 육억짜리 집이 있었어요.
네.
쫙 올라가서 육억이에요. 이게 육억인데 얘가 천구백구십 년에 버블이 터져요.
네.
그래서 얘가 쭉쭉 와서 한 이억, 삼억대로 쭉 빠져요. 이억 수준으로.
네.
그랬다가 쭉 떨어졌죠. 이렇게 이게 그리고 삼십 년이 흘렀어요. 삼십 년 동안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오다가 지금 그게 육억짜리가 지금 이제 칠억 칠, 팔천 됐어요. 요즘에 올라서.
어,
그러면 그때랑 비교하면 어떻게 해요? 삼 년, 삼십 년 동안 집값이 오 퍼센트밖에 안 오른 거예요. 십 퍼센트.
어,
요 최근에 오 년, 십 년 동안 좀 올랐잖아요.
네.
이걸 가지고 일본 주택이 살아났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아, 그쵸.
그렇죠? 그래서 상대적 가치로 보면 일본 주택 가격의 피아이알, 소득 대비 지수는 우리보다 훨씬 낮아요. 그래서 뭐 그거랑은 좀 비교하기 어려운 것 같고, 일본이 주택 가격이 많이 올라갔다는 개념은 우리처럼 신축 있잖아요.
음,
일본 지역에서 신, 신 거의 지진이 나잖아요.
네.
그리고 또 앞으로도 큰 지진이 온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맨션에 살기를 좀 싫어해요. 싫어했는데 최근에 젊은 분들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 많이 바뀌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젊은 신혼부부들이 맨션을 선호하기 시작하면서 맨션 가격이 좀 올라왔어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새로운 이슈로 떠오르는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 일부 지역들, 이 부분에서는 이제 그런 현상이 좀 벌어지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엔저 현상이 있었잖아요.
음, 네.
그것 때문에 우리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똑같이 팔억이지만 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예전에 저 환율을 계산하면은 팔억인데 지금 환율 계산하니까 육억 오천밖에 안 되는 뭐 이런 상황이 되니까 다 사두는 거예요. 환율이 변하면 환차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 투자까지 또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요 한 삼, 사 년 사이에 일본이 좀 주택 가격이 오랜만에 좀 올랐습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일본은 명목으로는 올랐지만 계산해 주시면 실질 가격은 다운됐다라고 보시는 게 정확한 팩트 같습니다.
아, 네. 어.
제가 볼 때. 예.
그럼 현재 한국이 일본과 유사하게 직면하고 있는 문제점이 뭐라고 보시나요?
지금 말씀드렸던 저성장, 저출산, 고령화 다 똑같습니다.
네. 아,
똑같고 기업체에 대한, 우리는 그나마 좀 난데요. 기업체에 대한 어떤 무리한 유지, 정부가 지원을 해서 이런 게 버블 당시에 있었거든요.
네.
근데 우리도 좀 그러고 있어요.
아.
이런 부분들이 다 똑같고, 그래서 뭐 제가 볼 땐 아까 말씀드린 Slow Japan, Small Japan의 형태가 나타날 것 같다는 게 제 예측입니다.
네, 최근 한국의 한계 기업이 심각한 수준으로 증가 중이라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네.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일단 뭐 다 아시겠지만 한계 기업 뭐 정확히 말씀 올리면 삼 년 동안, 음, 사업을 했는데 매년 이자를 못 내는 거예요.
네.
삼 년 연속. 이자를 못 갚으면 어떻게 돼요? 사실 파산이잖아요.
그쵸.
그런 기업의 비율이 꽤 됩니다. 꽤 되고, 작년 기준으로 이게 이제 금융안정보고서라고, 예, 한은에서 이제 일 년에 두 번 보고서를 내요.
음.
이렇게 기업 상황들을.
네.
작년 연말 이제 육 개월 전이죠. 육 개월 전에 이제 보고서 나왔는데, 우리 상장기업, 상장기업 중에 십칠 점 팔 퍼센트가 한 개 기업에 해당돼요. 그러면 열 개 중에 두 개 업체는 이미 파산 직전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금리가 코로나 때처럼 영 점 오 퍼센트로 내려가지 않는 한 삼 년 동안 이자를 못 내는데 지금 경제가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럼 기업은 쉽지 않겠죠?
음.
파산이 일어날 수 있는 소지가 있고, 그리고 이 삼 년 동안 이자를 내는 기업이 십칠 점 팔 퍼센트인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경기가 회복될 거라고 했는데 일본의 어떤 저성장, 저출산 뭐 이런 거 겹치면서 경제 펀더멘탈이 좀 약해진다는 느-, 뉴스를 많이 보도 접했잖아요.
네.
뭐 유치원도 줄어주고 학교도 줄고 막 이런 것들. 그런 게 이제 서서히 아까도 말씀드린 가랑비처럼 움직이는데, 여기서 이제 이 중소기업 있잖아요.
네.
중소기업의 사십사 점 팔 퍼센트, 거의 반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그 좋을 때잖아요, 사실.
네.
사 년도에 이자도 못 낸 거예요. 수익을 적자예요, 그러니까.
네.
근데 이게 만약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이미 적자의 기조가 있죠. 왜냐하면 일, 이, 삼, 사, 오월에 타-, 탄핵 때문에 경제가 엉망이 됐잖아요.
네.
거기다 또 이상한 양반 또 나왔잖아요. 트럼프가 툭 튀어나왔잖아요. 어, 그러니까 한국 경제성장률이 영 점 팔. 그게 뭐 사실상 후퇴하는 거죠.
네.
잠재성장률을 비교하면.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이 나오기 때문에 기업의 사십사 점 팔 퍼센트가 이자를 못 냈다? 그 기업 중에 올해도 만약에 못 내는 기업이 그대로 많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단 경제 동력이 많이 다운되겠죠.
네.
아까 말씀을 드렸던 소비가 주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음.
이런 부분이 올 수도 있는 약간 위험한 시기예요. 제가 볼 때.
어.
부동산 피에프도 마무리 안 됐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산지인데 부동산이 독야청청 오른다? 뭔가 이상하죠?
네.
근데 이게 뭐랄까 심리의 어떤 아바타의 뭐 이, 좀 말을 만들고 제가 뭘 하나 만들고 싶은데 사람이 어떨 때 보면 전혀 다른 사람 같이 막 행동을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지금 이 경제가 전혀 다 따, 따로 국밥이에요.
네.
지금 보면. 그죠? 특히 부동산이.
네.
근데 이게 이제 결국은 따로 국밥이 될 수 없는 게 그 따로 국밥의 주방장 한 사람이잖아요.
그쵸.
그게 이제 한국이잖아요. 그럼 결국 언제 뭉쳐진다고 판단하면 아까처럼 아, 그럴 가능성이 좀 높겠다.
음.
그리고 세대가 흘러서 정부나 국민들이 정신을 차리고 움직여서 한 세대 뒤를 봤을 때는 도리어 집값이 많이 안정되고 우리, 우리 머리가 좋잖아요. 우리 민족이.
네.
그죠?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집값이 저희 때처럼 어 내가 일을 열심히 하면 돈을 벌고 행복하게 가정을 꾸리고 정말 사랑하게 살 수 있다 판단이 들면 결혼하지 말라고 하겠죠.
그쵸.
지금 딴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기가 오려면 아, 한 세대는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한 십 년, 십오 년 고생하고 그때 막 젊은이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하고 이러면 폐업했던 유치원도 다시 늘어나, 뭐 이런 시간이 올 수도 있잖아요.
음. 그쵸.
거기에는 우리가 삼십 년 동안 따뜻하게 살았잖아요. 그러면 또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이 기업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네.
정부의 지원과 이 저금리로 막 왔잖아요. 좋았죠.
그쵸.
적자가 나도 돈은 돌아가니까. 근데 그거를 갚지 못한다 그러면 일단 파산해야 되잖아요. 그동안은 힘들잖아요.
네.
그런 기간은 우리가 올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억지로 경제를 살릴 수는 없으니까.
어. 어.
물론 뭐 케이팝이 돈을 많이 벌어서 이 돈을 국민들한테 다 나눠준다.
네.
그런 건 가능하겠지만 그게 논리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뭐 그런 거 좀 소득 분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양극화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부동산 시장에는 하방 요인으로 분명히 가랑비처럼 들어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어. 네. 아. 또 향후 금리 인하 시점이 오더라도 집값이 다시 급등하지 않을 거란 시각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생각하죠, 저도. 왜냐면 영끌 시절 기억나실 거예요. 코로나 때 금리가 워낙 낮았잖아요.
네.
이 퍼센트 뭐 기준금리가 뭐 영 점 오까지 갔으니까 다 해가지고 이 퍼센트에 대출받고 집산 분들이 그때 많았고, 그런데 이제 대출 그 정책에서 좀 풀어주다 보니까 사 퍼센트가 돼도 집값이 또 두 배 뛰니까 쫓아간 거예요. 지금 이제 세 배까지 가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는데, 이거는 중요한 건 케인즈 이론 있잖아요. 더 큰 바보 이론.
음.
그럼 또 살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느끼시는 바와 같이 이, 이 그림을 보시면 거래량, 제가 거래량 보시면 어때요? 서울이 계속 내려오잖아요.
네.
자, 인구가 지금 계속 쭉 가고 서울에 사람들이 모인다 그러는데 왜 거래량이 줄죠? 거기다가 여기 표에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 년도에는요, 아파트가 백삼십오만 채밖에 안 됐어요.
네. 네.
서울에.
네.
근데 지금 백팔십만 채 가깝거든요. 그럼 벌써 몇 프로가 늘은 거예요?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음.
사십만이니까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겠네요.
네.
이십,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늘었으면 거래량이 이십, 삼십 퍼센트는 늘진 않아도 예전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 줄면 안 되잖아요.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쵸.
지금 그림 보세요. 내려왔잖아요. 그럼 이게 뭐예요? 아, 더 큰 바보들이 점점 줄기 시작했다.
어.
그러면 언젠간 끝이 오겠죠?
그쵸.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예측되실 거예요. 그죠?
어.
지금 너무 비싼 주택가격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시니까. 그래서 우리 다주택자분들이나 자산가들 계시면 잘 생각하세요. 요번에 그거 나타났잖아요. 뭐냐면 오십 대, 칠십 대 분들이 강남에서 칠십 퍼센트가 집을 팔았잖아요.
네.
그럼 그 사람들 바보예요?
아니요.
덜 바보니까 팔았겠죠?
네.
아, 앞으로 예측하고 앞으로 계속 올라가면 왜 팔죠?
어,
그쵸?
네.
음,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이제 나머지는 여러분 몫이고 판단은, 그리고 제가 대통령이 아니니까 또 정책을 갖다 또 이상하게 하면 거품은 또 쌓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그것이 비정상적이라는 건 이제 시청자분도 다 아실 거고, 스스로 판단해서 이런 좋은 유튜브 보시면서 저희가 하는 얘기뿐이 아니라 뭐 상승론자 얘기 뭐 다 들어보시고 크로스 체크 하셔가지고 본인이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